하나님 말씀은 에스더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당시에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왕위에 있은 지 제삼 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여러 날 곧 백팔십 일 동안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이 날이 지나매 왕이 또 도성 수산에 있는 귀청간의 백성을 위하여 왕궁 후원뜰에서 칠 일 동안 잔치를 베풀새 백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 가는 베줄로 대리석 기둥 은고리에 매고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을 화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을 깐 땅에 진설하고 금잔으로 마시게 하니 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고 왕이 풍부하였으므로 어주가 한이 없으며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궁내 관리에게 명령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왕후 와스디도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제칠 일에 왕이 주홍이 일어나서 어전 내시 므후만과 비스다와 하르보나와 빅다와 아박다와 세달과 가르가스 일곱 사람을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관을 정제하고 왕 앞으로 나오게 하여 그의 아리따움을 뭇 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는 듯 하더라. 왕이 사례를 아는 현자들에게 묻되 왕이 규례와 법률을 아는 자들에게 묻는 전례가 있는데 그때에 왕에게 가까이 하여 왕의 기색을 살피며 나라 첫 자리에 앉은 자는 바사와 메대의 일곱 지방관 곧 가르스나 세달과 아드마다와 다시스와 메레스와 마르스나와 므무간이라. 왕후 와스디가 내시가 전하는 아하수에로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니 규례대로 하면 어떻게 처치할까? 므무간이 왕과 지방관 앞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왕후 와스디가 왕에게만 잘못했을 뿐 아니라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의 관리들과 뭇 백성에게도 잘못하였나이다. 아하수에로 왕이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도 오지 아니하였다 하는 왕후의 행위의 소문이 모든 여인들에게 전파되면 그들도 그들의 남편을 멸시할 것인즉 오늘이라도 바사와 메대의 귀인들이 왕후의 행위를 듣고 왕의 모든 지방관들에게 그렇게 말하리니 멸시와 분노가 많이 일어나리이다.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진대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에 기록하여 변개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왕의 조서가 이 광대한 전국에 반포되면 귀천을 막론하고 모든 여인들이 그들의 남편을 존경하리이다 하니라. 왕과 지방관들이 그 말을 옳게 여긴지라. 왕이 므무간의 말대로 행하여 각 지방 각 백성의 문자와 언어로 모든 지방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남편이 자기의 집을 주관하게 하고 자기 민족의 언어로 말하게 하라 하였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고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믿고 따르는 참으로 복된 신앙생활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에스더 일 장은 우리가 살펴봤던 그 뒤쪽에 에스라서가 있잖아요. 에스라서 일 장을 기준으로 하면 육십 년 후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러니까 에스라 일 장을 기준으로 하면 육십 년 후고, 에스라 육 장에서 성전이 재건되는데 그 성전이 재건된 것을 기준으로 하면 사십 년 후의 일입니다. 그리고 에스더가 이렇게 왕이 되었자, 여, 어, 왕비가 되었잖아요. 그 이후에 이제 그, 어, 이십 년 있다가 에스라서 느헤미야서가 이렇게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는 이 한 그러한 역사인데, 에스라 일 장부터 육 장이 먼저고, 그 다음 에스더서고, 그 다음, 어, 에스라 칠 장부터 십 장, 느헤미야, 이러한 순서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더, 어, 왕비가 된 그 남편이 되는 아하수에로 왕의 아들이 에스라 때, 느헤미야 때 그 아닥사스다 왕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그러한 음, 내용들이라는 것을 좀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아하수에로 왕의 아들이 어, 에스라 느헤미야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 라고 그렇게 보낸 아, 그 왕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가까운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는 가깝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성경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그 본문에 보게 되면 아하수에로 왕이 페르시아 전 지방을 다스리는 지방관들, 신하들을 모으고 잔치를 베푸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왜 이렇게 잔치를 베푸냐면 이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의 남편이 되는 그 왕이죠. 이 아하수에로 왕이 그리스를 침략하려고 그랬던 거예요. 그리스 있잖아요. 지금 그리스 아테네 그 그리스 지역을 침략을 하기 위해서 이 잔치를 베푼 거예요. 그래서 그 페르시아 제국에 있는 모든 지방의 왕들, 뭐 그러한 행정관들, 그 사람들을 다 모아갖고 군대를 이제 조직하고 그 다음에 그 전쟁 자금을 모으기 위해서 이렇게 잔치를 아주 성대하게 베풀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왜 그 그리스를 침략을 하려고 그랬냐? 이 아하수에로 왕의 아버지가 그리스를 침략했다가 실패했어요. 그래서 이 아하수에로 왕의 아버지가 그리스를 침략했다가 실패했는데 그 유명한 전쟁이 아직까지도 있는데 그 마라톤 전쟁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아하수에로 왕의 아버지 다리오 왕이라는 그 다리오 왕이 그리스를 침략했다가 패했어요. 근데 그 싸움을 어디서 했냐면 마라톤 평야에서 했어요. 그 그래서 마라톤 평야에서 그리스 사람들이 이겼거든요. 어, 이 페르시아 아하수에로 왕의 아버지 페르시아 군대가 지고 마라톤 평야에서 그리스 군대가 이겼어요. 그러니까 그 중에 한 사람이 그리스 아테네에 그 승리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뛰어갔어요. 뛰어가갖고 아테네에서 아, 우리가 이겼다고 그렇게 말하고 죽었어요. 그것을 기념한 것이 오늘날의 마라톤이에요. 그래서 그 거리가, 뛰어간 거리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다라고 해갖고 그 마라톤 운동이 지금도 이렇게 오늘날에 우리에게 있잖아요. 올림픽 때. 그러니까 아주 이 지금 일어나는 이 일들이 정말 딴 나라 없는 얘기, 꾸며낸 얘기가 아니고 이렇게 역사 가운데 아주 분명했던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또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하수에로 왕의 아버지가 그리스를 침략했다가 이게 그걸 실패하니까 아들인 아하수에로 왕도 다시 그리스를 점령하기 위해서 이렇게 성대한 잔치를 베풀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식적인 잔치가 끝났어요. 공식적인 잔치가 끝났는데 이 아하수에로 왕이 오 절에 보게 되니까 다시 그 수산궁에서 다시 이제 수산궁에 있는 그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잔치를 또 이렇게 베풉니다. 칠 일 동안 잔치를 베푸는데 이 아하수에로 왕이 아주 술에 이제 아주 잔뜩 취했죠. 그 잔뜩 취하니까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면 자기 왕비 와스디, 에스더가 왕비가 되기 전에 그 진, 어, 왕비였죠. 그 왕비 에, 아, 와스디가 너무 아름답고 예쁘니까 그 왕비를 자랑하고자 싶은, 사람들에게 자랑하고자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어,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늘 그래서 어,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자신의 어떤 정신이라든지 인생을 흐릿하게 좀 혼란하게 살 수 있게 하는 모든 것들을 주의하고 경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술이 취하니까 어, 그냥 이렇게 술을 먹고 올바르게 즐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 부인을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그러한 마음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와스디 왕후에게 옷을 정제하고 입고 나와서 사람들에게 당신을 보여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렸어요. 근데 어떻게 됩니까? 그 왕후 와스디가 거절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술에 취하게 되니까 아무리 자신의 왕일지라도 자신의 왕후를 자신의 놀이개로 여기면 안 되죠. 뭐 자신의 왕일지라도 자신의 그 부인도 한 인격인데 뭐 사람들에게 막 보여주고 싶을 때 보여주고 뭐 이렇게 하는 것은 안 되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어 이게 왜 그랬냐면 술에 취해갖고 이런 일을 행했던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지 못하게 하는 음식이든 그러한 사상이든 그러한 행동이든 그러한 모든 것들을 주의하고 조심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순결을 보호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인격과 권리와 안정과 그러한 순결을 적극적으로 보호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칠 계명을 지키는 거고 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라는 것을 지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다른 사람을 자신의 놀이개처럼 사용했을 때 다른 사람은 어떻게 느끼냐면 자신의 인격이 모독되는 것을 느끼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 심지어 그러면 안 되겠지만 어떤 사람들은 자살도 하는 거예요. 자기의 인격이 모독이 되고 조롱을 당하고 수치심 때문에 그렇게 자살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대할 때 항상 어, 그 사람의 안정과 인격과 권리와 순결을 적극적으로 보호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살인하지 않는 것이고 간음하지 않는 것입니다. 실제로 간음하는 것만 간음이 아니라 죄가 아니라 이렇게 다른 사람의 순결도 그들의 그의 인격도 적극적으로 보호하지 않고 사람들의 놀이개로 사용하는 것. 영화 감독들도 영화 배우들을 그렇게 이렇게 고용해서 영화를 만들 때에도 주의해야 됩니다.
그 사람들은 아직 어리고 또 자기가 유명해지고 싶고 그러한 유명해지는 것으로 뭐 영광을 얻고 싶고 그러니까 그러한 것을 이용해서 그 어떤 여자 배우나 아니면 남자 배우의 그러한 그 인격이나 순결을 이렇게 아주 짓밟죠. 뭐 이렇게 하라는 대로 해. 그렇게 하면 너가 유명해질 거야. 그러지 않으면 어, 너는 뭐 그만 배우로 내 끝내버리겠어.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어, 영화를 찍는 경우가 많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참 어려운 것은 그리스도인들도 그러한 음, 어떤 다른 사람의 인격과 안정과 권리와 순결을 짓밟는 그러한 것에 참여하지 말아야 되고 또 그렇게 만든 것들을 즐거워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사는 것이 그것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죠. 그러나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삶을 살게 될 때 그러한 삶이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항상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삶을 우리가 열심히 애쓰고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왕후 와스디는 자기가 모욕감을 느꼈겠죠. 그래서 거절을 했어요. 근데 이것도 또한 잘못입니다. 왕후 와스디 입장에서는 자신이 놀이개처럼 여겨지는 그러한 생각을 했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아하수에로 왕이 그렇게 아주 막무가내로 하지는 않았어요. 술이 많이 취했지만 그 이제 그 왕후 와스디의 권위와 순결도 최대한 나름대로는 보장을 했죠. 왜 그러냐면 왕후의 의복을 정제해라. 왕후로서 아주 그 화려하게 아름답게 옷을 입고 한번 여기 나와봐라. 이것을 어, 부탁을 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왕후 와스디의 뭐 어떤 인격이라든지 순결이라든지 그것을 막 아주 더럽히는 그 정도의 요구는 하지 않은 거예요. 근데도 이 왕후 와스디도 보통 여자가 아니죠. 페르시아 제국의 왕후 정도 되니까 아주 그 남편 왕의 그 명령을 거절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는 이제 거절할 수준은 아닌데, 그렇게 되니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왕이 모욕, 이제는 또 왕이 그렇게 되는 거죠. 사, 그 왕으로서 그 수산궁에 있는 모든 귀족들, 모든 사람들 앞에서 왕이 이제 왕의 명령이 우습게 여김을 당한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어 이제 심각하게 되는 거죠. 왕의 권위가 옛날 같으면 신의 아들들이잖아요. 이러한 페르시나, 페르시아나 애굽이나 바빌로니아 이런 나라에서는 우상이 있고 그 우상의 아들이 우상에게 특별한 어, 권위와 능력을 받은 자가 어, 왕인데 그 왕의 명령이 우습게 여김을 받게 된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왕의 명령을 거역한 와스디를 폐위를 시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어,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은 자신의 권위를 살리고 제국의 기강을 바로잡기 위해서 왕후 와스디를 폐위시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적으로도 그 하나님께서 모든 인간들에게 율법을 마음에 심겨 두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이제 어쨌든 일반적으로도 남편이 아내를 주관하고 다스리는, 나, 남편이 더 잘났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질서상 그 질서를 깨뜨렸을 때에는 거기에 대해서 어떤 제재가 있는 이러한 것들은 이제 하나님이 모든 인간들의 마음속에 그 율법을 심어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창세기 삼 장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하와가 먼저 범죄했잖아요. 그것에 대한 형벌로 하나님이 너는 남편의 다스림을 받아라 라고 그 형벌을 명하시거든요. 그러한 것이 모든 인간들에게 보편적으로 심겨져 있는 거죠. 그, 그것을 어겼을 때에는 일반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아주 힘들어하고 잘못됐다 생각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제재를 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자나 여자나 여자가 더 능력 있고 더 지혜롭고 더 훌륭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질서상, 질서상 남편이 앞에 서고 여자가 뒤에 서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을 해야 됩니다. 물론 그 질서를 이용해서 악용해서 여자를 이렇게 억누르고 억압하고 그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나보다 더 귀한 음, 연약한 그러한 아내로 여기고 그 아내를 늘 보호하고 그렇게 지도하라고 남편을 앞세운 거지, 이렇게 마음대로 그 자기의 부인을 어, 자기 마음대로 조종하고 뭐 이렇게 놀이개로 사용하라고 그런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이러한 일들이 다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행하죠. 와스디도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 목적대로 행하죠. 근데 하나님은 이 일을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에스더를 왕비로 삼는 그 일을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왕에게 술 취해서 그 왕후 와스디를 조롱해라, 그 인격을 모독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그건 아하수에로 왕의 뜻대로 자기 스스로 한 겁니다. 하나님이 왕후 와스디에게 아, 거절해갖고 왕의 그 권위를 떨어뜨려라 하시지 않았어요. 와스디가 잘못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이 모든 일을 사용하셔서 무슨 일을 이루시냐면 에스더를 왕비로 삼으시는 거예요. 왜 왕비로 삼습니까? 나중에 있을 그 하만이라는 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할 때 그 진멸하는 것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미리 이러한 모든 일들을 이용하셔서 에스더를 왕비로 이렇게 미리 세우시는 거예요. 우리는 앞날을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닥치는 위험도 우리 스스로는 알 수 없어요. 그 모든 대책들을 우리는 또 세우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벗어날 수도 없죠. 그런 지혜도 능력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모든 일을 이루어 주시죠. 우리를 위해서 그 은혜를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 삼아서 영원토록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한 그 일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까? 그것이 인간의 마땅한 본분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우리 죄인들은 그것을 짐으로 여기고 부담으로 여기게 되죠. 그만큼 우리가 우리가 그만큼 죄로 오염되고 부패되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 우리는 하나님을 늘 의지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러나 우리의 아버지로서 하나님은 우리가 잘하면 은혜 주고 못하면 뭐 그, 그 정도가 아니라, 물론 그렇게 우리를 대하시지만 그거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올바로 살아가게 하시어서 그런 것이고, 더 근본적으로 창세 전부터 우리를 예정하셔서 우리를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고 우리의 그 살 길을 이렇게 지금도 인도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두려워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고 따르시기 바랍니다. 그게 어마어마하게 우리에게 형언할 수 없는 큰 은혜요, 복이 되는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의 주권을 여러분들이 늘 기억하시고 담대히 신앙생활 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두가 다 자기 뜻대로 자기 목적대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이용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역사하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떨지 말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고 명령한 대로 순종하게 도우소서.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하신 그대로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영광이 찬란하게 드러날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을 것이고 또 우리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누릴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